하다 하다 이런 친일파까지 다뤄야 한다는 현실이 너무나 고통스러울 정도인데 그래도 어쨌든 알려야 할 소식인 것 같아 오늘도 어떤 상황인지 알기 쉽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종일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있던 주옥순 씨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아베 수상님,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진심으로 사죄를 드립니다라며 일본 화이팅을 외쳤고, 다른 참가자들은 문재인 대통령에게 머리를 숙이고 일본에 사죄를 하지 않으면 절대로 해결되지 않는다라며 철저하게 응징하지 않으면 세월호처럼 침몰하고 말 것이라는 막말의 끝판을 보여줬습니다. 저기서 대표하는 사람의 이름이 바로 주옥순. 국민들에게는 엄마 부대로 이름을 알리며 엄마라는 이름을 팔며 온갖 만행을 저질러온 탓에 전국의 정상적인 엄마들의 분노를 일으킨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과거 위안부 할머니들에게 일본을 용서해주라는 요구를 했고, 세월호 사건도 비하했고, 워마드와도 손잡으며 이를 정치적으로 이용한 탓에 여성 인권을 위해 목소리를 내오던 페미니스트들을 한순간에 욕보이게 만든 대표적인 사람이죠. 해당 집회는 일부 개신교 교인들의 단체 카톡방을 통해 이뤄졌다고 하는데요. 그 방에선 문재인 정권이 반일을 고집한다면 정권을 교체해서라도 친일을 가야 안보가 지켜진다며 한국은 일본의 식민지로서 일본과 함께 전쟁에 참여했으니 전쟁의 전범이라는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발언까지 서슴지 않고 내뱉었죠. 그러면서 일본이 멸망시키지 않았어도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게 조선이다. 일본에 가면 얼마나 나라가 좋은지 국가 권력에 순종하는 걸 배워야 한다는 발언을 하며 Yes Japan을 외쳤죠. 조만간 자세히 다루겠지만 일본 아베가 지금 조선일보와 국내 자칭 보수 유튜버들의 가짜뉴스와 막말을 그대로 믿고 경제 도발을 했다가 제대로 역풍 맞고 곤란에 빠졌다는 게 밝혀졌는데 어찌 저렇게 상황 파악도 못하는 걸까요? 솔직히 열받긴 하지만 이렇게 스스로 친일 매국 행위를 공개하는 건 굉장히 좋은 현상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간 보수의 탈을 쓴 채로 숨어있던 사람들의 민낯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는 거죠. 게다가 아무것도 모른 채 안티페미니즘을 자처하며 우파코인에 탑승했던 사람들 또한 소수를 제외하고는 일제히 멘붕에 빠졌습니다. 도저히 역사의 매국노로 남고 싶지 않은 사람들은 이 상황이 빨리 지나가길 바랄 겁니다. 정상적인 사회에선 도저히 할 수 없는 말들이 이 온라인 세계에선 오히려 진리가 되어 퍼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태극기 부대와 연결되어 있고 결국 그 모든 건 박정희 전 대통령과 보수 개신교 목사들끼리 통한다는 게 정말 아이러니하고 신기하지 않나요?
뉴라이트, 자유한국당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고 심지어 학력 위조까지 논란되었던 주옥순 씨. 그런 사람이 노골적으로 박근혜 전 대통령을 옹호하며 친일 매국 행위를 일삼고 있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맙시다. 현재 상황은 보수와 진보의 대결이 아닙니다. 말 그대로 국내에 침투해 있는 친일 매국 잔재 세력들과의 전쟁이나 마찬가지죠. 내년 총선이 그래서 한일전이라 불리는 것이고요. 여러모로 우리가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할 시기라 생각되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